이번에는 포인터 연산과 역참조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포인터 연산으로 조작한 메모리 주소도 역참조 연산을 사용해서 메모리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배열 num arr에는 십일, 이십이, 삼십삼, 사십사, 오십오가 들어있고 numptr a에 num arr을 저장했습니다. 그리고 numptr a에 일을 더해서 numptr b에 저장했고 numptr a에 이를 더해서 numptr c에 저장했습니다. 이 코드에서 printf의 서식 지정자를 퍼센트 디로 바꾸고 numptr b 앞에 asterisk를 붙입니다. 그리고 numptr c 앞에도 asterisk를 붙입니다. numptr a의 주소를 출력하는 부분은 삭제합니다. 컨트롤 에프 오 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이십이, 삼십삼이 출력됩니다. numptr b에는 numptr a에 일을 더해서 사 바이트만큼 순방향으로 이동한 메모리 주소를 저장했고 numptr c에는 numptr a에 이를 더해서 팔 바이트만큼 순방향으로 이동한 메모리 주소를 저장했습니다. numptr b와 numptr c도 일반 포인터니까 역참조 연산자를 사용해서 메모리의 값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터 연산은 결과적으로 numptr a 플러스 일과 numarr 대괄호 일은 같고 numptr a 플러스 이는 numarr 대괄호 이와 같습니다. 이번에는 포인터 연산과 동시에 역참조 연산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포인터 연산을 한 부분을 괄호로 묶어준 뒤에 맨 앞에 역참조 연산자를 붙입니다. Int 포인터 numptr b와 numptr c는 삭제합니다. 그리고 numptr b equal numptr a 플러스 일, numptr c equal numptr a 플러스 이는 삭제합니다. Printf에서 asterisk 괄호 numptr a 플러스 일 그리고 asterisk 괄호 numptr a 플러스 이 이렇게 입력합니다. 그리고 컨트롤 에프 오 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이십이와 삼십삼이 출력됩니다. Asterisk 괄호 numptr a 플러스 일처럼 numptr a에 일을 더한 뒤에 괄호로 묶어줍니다. 그리고 맨 앞에 역참조 연산자를 붙여주면 numptr a에서 순방향으로 사 바이트만큼 떨어진 메모리 주소에서 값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터 연산과 역참조 연산 asterisk 괄호 numptr a 플러스 일은 결과적으로 numarr 대괄호 일과 같습니다. 만약에 포인터 연산을 괄호로 묶어주지 않으면 역참조 연산자가 먼저 실행돼서 값을 가져온 뒤에 덧셈 뺄셈 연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asterisk numptr a 플러스 일은 numptr a를 역참조해서 십일을 가져온 뒤에 일을 더해서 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역참조 연산보다 포인터 연산이 먼저 실행될 수 있도록 괄호로 묶어줍니다. 그럼 이 부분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numptr a 플러스 일이 있으면 괄호로 묶은 뒤에 앞에 asterisk를 붙입니다. 이렇게 하면 포인터 연산이 먼저 실행됩니다. 이번에는 증가 연산자와 역참조 연산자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포인터 앞에 플러스 플러스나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이고 괄호로 묶은 뒤에 앞에 asterisk를 붙입니다. 다시 int 포인터 numptrb, numptrc를 선언하고 numptra에는 ampersand numarr 대괄호 이를 할당합니다. 그리고 numptrb에는 numptra, numptrc에도 numptra를 할당합니다. 그리고 printf에서 asterisk 괄호 플러스 플러스 numptrb asterisk 괄호 마이너스 마이너스 numptrc를 입력합니다. 컨트롤 에프오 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사십사와 이십이가 출력됩니다. asterisk 괄호 플러스 플러스 numptrb처럼 변수 앞에 증가 연산자를 사용한 뒤에 괄호로 묶어줍니다. 그리고 맨 앞에 역참조 연산자를 붙여주면 numptrb에 저장된 메모리 주소가 사 바이트만큼 증가하고 해당 메모리의 값을 가져옵니다. 마찬가지로 asterisk 괄호 마이너스 마이너스 numptrc처럼 감소 연산자와 역참조 연산자를 사용하면 numptrc에 저장된 메모리 주소가 사 바이트만큼 감소하고 해당 메모리의 값을 가져옵니다. 만약에 이렇게 증가 감소 연산자를 변수 앞에 사용하면서 괄호를 묶지 않고 역참조 연산자를 사용해도 결과는 같습니다. 왜냐하면 전위 증감 연산자와 역참조 연산자의 우선순위는 같고 결합 방향이 오른쪽에서 왼쪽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증감 연산자가 먼저 수행되고 역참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증가 감소 연산자를 변수 뒤에 붙이고 포인터 연산을 하면 현재 메모리의 값을 가져온 뒤에 포인터 연산을 하니까 주의해야 됩니다.